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oving, nothing from my home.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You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know me. You make me feel your share. Keep on loving, keep on loving, keep on having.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oving, running from my home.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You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know me. You make me feel your share. Keep on loving, keep on having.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안녕하십니까. 최윤아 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오늘은 리본 그리기, 제 기본 스텝에서 나오는 등 뒤로 손 바꾸기, 그 스텝에서 개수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제가 후진 어깨걸이 손 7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똑같은 동작에서 개수를 늘리는 거를 알려드렸는데요. 지루박에서 개수를 늘리기 가장 쉬운 방법은요, 스텝 하나에 여러 가지 손의 모양을 익히시면 그게 굉장히 기억에 잘 남으니까요. 오늘 지루박에서 자, 두 번째 개수 늘리는 방법, 리본 그리기 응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1번은 팔뚝 밀기, 그리고 2번은 등 뒤로 밀기, 3번은 내가 쓰고 나오기, 4번은 손 내밀기, 자, 5번은 안고 돌기. 자, 이렇게 간단한 동작을 가지고 5개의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5가지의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실게요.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nothing from my home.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you feel your body. Everyone down yeah. It make you feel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you feel your body. Everyone down ready. It make you feel yourself. Keep on loving, keep on having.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자, 나영쌤, 오늘 우리가 할 리본 그리기 응용은 총 몇 가지죠? 그렇죠.
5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자, 1번,
팔뚝 밀기, 등 뒤로 밀기,
자, 2번, 자, 3번 내가 쓰고 나오기, 4번, 5번.
손 내밀기, 안고 돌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총 5가지로 제가 분류를 해놨는데요. 자, 여섯 번째 좀 어려운 동작이 하나 있긴 한데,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고요. 그건 설명이 좀 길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총 5가지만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첫 번째 팔뚝 밀기. 그리고 총 5가지 중에 1번만 왼손이고요. 나머지 4가지는 다 무슨 손?
오른손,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서부터 5번까지. 자, 이렇게 쓰신 상태에서 자, 첫 번째는 무슨 손?
왼손,
그죠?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서볼게요. 자, 이렇게 서셔야 잘 보이니까. 자, 1번.
자, 리본 그리기, 등 뒤로 손 바꾸기란 동작은 여자 옆쪽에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자, 여자 옆쪽에서 여자가 진행을 할 때 내가 여자 길을 건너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건너가면 내 팔이 내 허리에 감겨요. 그때 오른손으로 여자의 팔뚝을 구령 몇에 밀어주냐면, 자, 구령 몇?
셋.
그죠? 자, 그래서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밀어주면 여자는 셋에 돌아서 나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1번 팔뚝 밀기 끝. 자, 2번은 등 뒤로 밀기. 자, 그 다음서부터는 제가 무슨 손이라 그랬죠? 자, 그래서 오른손 이렇게 악수손을 하고, 자, 그러면 시작.
오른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여자가 이제 본인의 길. 자, 남자의 어디로 지나가나요?
등 뒤로 지나갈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남자의 등 뒤로 지나가면 시작하면 역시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는데, 자, 두 번째 동작에서 주의하실 거는 손의 모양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악수손을 잡으셨으면, 자, 여기서 여자가 지나갈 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서도 똑같이 이렇게 악수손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셔야 여자를 이렇게 밀어주시기가 편해요. 다섯, 여섯. 그래서 손의 모양은 처음에도 악수손. 자, 시작. 하나, 둘. 자, 악수손 하고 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되면 등 뒤로 밀기가 끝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쓰고 나오기. 자, 누가?
남자.
그렇죠. 남자가 쓰고 나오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똑같이 건너가시는데, 자, 남자 쓰고 나오기는 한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요. 여자랑 거리가 너무 멀어지시면, 자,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쓰고 나와서 여자를 돌리시기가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자, 하나, 둘, 셋, 넷 하고 남자가 들어가실 때 여자 쪽으로 바짝 들어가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내가 빨리 쓰고 여자를 셋, 넷에 돌려주셔야 여섯 박자짜리가 나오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여자를 돌리는 게 너무 늦어버리면 여자는 여덟 박자에 돌아요. 자, 여기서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여덟 박자짜리가 나오니까 3번 내가 쓰고 나오기의 포인트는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자 쪽으로 바짝 들어가서 내가 빨리 돌아서 여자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은 뭘까요?
손 내밀기입니다.
그죠? 자, 4번은 손 내밀기. 자, 4번은 왼손을 내미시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남자가 본인의 왼쪽으로 손을 내밀면 여자는 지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남자 손을 잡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자를 안쪽으로, 자, 내 몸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돌리시면 손 내밀기가 끝나는데요. 자, 이 손 내밀기에서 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돌리시면, 자, 저는 여자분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자, 그럼 이제 여자가 지나갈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4번과 5번의 차이점이 있어요. 저는 분명히 오른손이 제 등 뒤로 많이 지나가서 여자 길에 방해하지 않고 여자를 6박자로 정확하게 갈 수 있게 리드를 하거든요. 자, 이 상태가 돼야 여자분이 6박자의 본인의 길로 가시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제가 뒤에서 다시 보여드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손 내밀고, 자, 손을 허리 뒤쪽으로 많이 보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손 내밀기가 끝이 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안고 돌기. 자, 여자를 안고 도는 스텝은 아까 손 내밀기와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뭐가 다르냐면 이 오른손이 틀려요. 자, 아까 손 내밀기는 이 오른손이 본인의, 자, 내 허리 뒤쪽으로 많이 빠져줬다면 이제는 이 손이 본인의 허리 쪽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자가 남자를 타고 돌겠죠.
네.
자, 그래서 같이 이렇게 안고 돌다가, 자, 여자가 본인의 길, 자, 우리 나영쌤이 본인의 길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을 때 여기서 안으로 돌려주시면 여자가 사박으로 돌아서 빠져나가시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구령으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자, 시작. 하나, 둘, 셋. 팔뚝 밀기. 하나, 둘, 셋에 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등 뒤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셋에 밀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내가 쓰고 나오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손 내밀기. 하나, 둘, 셋, 넷. 손 내밀고 허리 뒤쪽으로 손 많이 내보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안고 돌기. 하나, 둘. 자, 오른손을 옆구리에 딱 붙여서 여자 안고 돌고 여자가 본인 길을 볼 때 사박으로 돌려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총 5가지의 리본 그리기 응용 동작이 끝이 납니다.
Make me understand. I got real man. Keep on loving. Knowing from my home. 원판은 되었다가 비던다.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n your piece your body. Everyone down yeah. In your piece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ing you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eart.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ing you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n the piece your body. Everyone down yeah. In the piece yourself. Keep on loving. Keep on having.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ing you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자, 이제는 뭘 한번 해볼까요?
스텝.
그렇죠. 자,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팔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또 초급이신 분들은 스텝을 또 우리가 해드려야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자, 이제 스텝을 한번 해드릴 건데요. 자, 총 5가지의 스텝이 있는데 그 중에 1번, 2번은 같은 스텝이에요. 근데 우리가 왜 이거를 리본 그리기 응용이라고 하냐면 저희가 리본 그리기 스텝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내려오고. 자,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걸어서 바닥에 리본 모양을 그렸던 이 리본 그리기를 올라가는 것까지는 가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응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1번, 2번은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는 올라가시고요. 자, 이제서부터 오른쪽으로 뒤집어진 U자를 그리실 거예요. 자, 거꾸로 된 U자를 그려서 원래 서 있던 자리로 돌아오실 거예요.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저희가 올라갔다가 원래 서 있던 자리로 다시 되돌아왔죠? 자, 이게 1번, 2번 스텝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내가 쓰고 나오기는, 자, 다시 올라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셨으면, 자, 여기 이렇게 보이는 대각선 왼쪽으로 45도를 돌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부터 시작하면 하나, 둘하고 돌고 대각선 건너가기로 셋, 넷, 다섯, 여섯으로 여자를 따라오시면 돼요. 자, 뒤로 돌아를 45도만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게 몇 번? 자, 내가 쓰고 나오기.
3번. 네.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셋, 넷, 다섯, 여섯. 자, 손 내밀기는 리본 그리기 한 세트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대각선 건너가기, 그렇게 하시면 손 내밀기가 끝이 나죠. 자, 그래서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내려오시면, 자, 대각선으로 저쪽 대각선 건너갈 거예요. 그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내려오시면, 자, 대각선으로 저쪽 대각선 건너갈 거예요. 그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하시면 손 내밀기가 끝이 나고요. 손 내밀기의 손은, 자, 제가 나영쌤 어디에 있죠?
왼쪽.
그렇죠. 이렇게 왼쪽으로 왼손을 옆으로 내밀으시면 여자분이 와서 손을 잡으니까 굳이 내가 여자 손을 찾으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자, 다시 한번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각선으로 건너가서 따라가고 90도 방향 전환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뭘까요?
안고 돌기.
그죠? 5번은 안고 돌기고요. 5번은 손 내밀기랑 똑같이 위로 올라가시는데 단지 하나 손 내밀기는 다시 내려오시지만 안고 돌기는 어떻게 한다? 같이 안고 도시면 되죠. 그래서 다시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고요. 자, 여기부터 지금부터는 숫자를 세시는 게 아니고 쿵짝 쿵짝 박자로 남자분이 후진을 하면서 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뒤로 따라 돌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도시다가 여자가 누구의 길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저 여자귀를 바라보고 있을 때 안으로 돌리시면 여자는 몇 바퀴 돌아나간다고요?
사박.
그렇죠. 사박에 돌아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여자를 빨리 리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자를 사박에 돌아나가게 해주시고 스텝은 하나, 둘, 셋, 넷으로 찍으시면 돼요. 그렇죠. 셋, 넷. 그 다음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렇게 해주시면 안고 돌기 스텝이 끝이 납니다. 자, 이게 총 5가지의 리본 그리기 스텝입니다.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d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I gotta be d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down me. It make me feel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자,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어렵지 않죠? 자, 어렵지 않지만 그래도 저도 많이 쓰는 동작이고요. 굳이 그렇게 어려운 동작을 여자분들에게 많이 쓴다고 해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렇게 간단한 동작으로 좀 쉬어가면서 춤을 추시고 정말 어려운 동작들은 중간중간에 가끔씩만 넣어주셔야지 너무 많이 넣으시면 우리 여자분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에 가장 인기가 좋은 양손쓰기라는 동작이 있어요. 그걸 배우러 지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그런 동작은 내가 지루박 한 곡을 출 때 뭐 한 두 번? 그 정도만 하셔야지 그런 거 너무 많이 하시면 여자분들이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한 동작으로 여러분들의 지루박을 좀 편안하게 끌고 나가시다가 어려운 동작은 가끔 한 번씩만 넣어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저는 강사 최윤아였습니다.